<clears throat> 자, 봐보자. 좌표 평면에서 실수 m에 대해서 이제 함수 fx가 정해져 있는데 일단 m이 뭔지 모르겠지만 m은 음수라고는 좀 나와 있어야 되라. M이. 그러니까 y는 mx랑 만나는 점의 개수가 gm인데 m이 0 이하일 때. 근데 fx도 또 얘들아 똑같이 m자가 써있지. 그러니까 요 m이 음수긴 음수인데 m이 몇인지 모르지만 m보다 작을 때는 최고차항이 양수인 것 빼고는 아무런 정보가 없는 2차 함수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가 그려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x가 얘들아 m 이상일 때는 너희가 이제 그 3에서 중근 갖는 요런 2차 함수가 좀 그려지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너희가 이제 항상 연속이다. 니네 얘들아 기울기가 m이니까 점점점 m 값을 작게 만들면 m이 0일 때부터 m 값을 점점 작게 만들게 되면 더 가파른 직선을 그릴 거란 말이야. Y는 mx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우리가 m 값을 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점점점 얘들아 이제 직선 좀 회전되는 이런 느낌. 자, 이런 느낌 한번 봐볼게 얘들아. 그래서 x, y축 좀 그려놓고서 자, 같이 한번 잘 상상을 해보자 얘들아. 이 부분은 x축이랑 그 다음에 잠깐만 x축이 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얘들아 y축 이렇게 좀 있고 조금만 옮길게 얘들아 얘를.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2차 함수 중에서 뭐 일단 4분의 1의 x-3의 제곱이라는 함수는 우리가 좀 그릴 수가 있는 거고, 밑에 거는 최고차항이 4분의 1이니까 좀 펑퍼짐하게 좀 그려질 것 같아 얘들아. 그래서 뭐 내가 이런 식으로 여기쯤에 이제 3,0이 있어서 중근을 갖는 뭐 이런 식의 2차 함수, 요게 이제 y는 4분의 1의 x 빼기 3의 제곱이라는 함수. 아, 물론 이건 다 그리는 게 아니라 얘들아 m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m보다 더 크거나 같을 때 우리가 그립니다 얘들아. M보다 크거나 같을 때. 됐니? 그러니까 뭐 정확하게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으나 여기 어딘가에 얘들아 이제 x는 m이다 라는 직선이 있으면 이거 오른쪽에만 너희가 이제 파란색 함수가 그려지게 되는 것이고, 얘는 변하진 않을 거야 이거 자체는 얘들아. 그 모양 자체가. 그러고 나서 얘들아 일단 뭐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를 우리가 지금 그리는 건 거의 불가능하지. 뭐 아무런 정보가 없잖아. 일단 상상을 한번 해봐야 돼. 내가 y는 mx 직선을 한번 좀 그려볼 건데, 자, 빨간색으로 y는 mx를 그릴 건데 y는 mx니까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음수야. 기울기가 0일 때부터 얘들아 지금이 기울기가 0인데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얘들아 올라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뭐 보니까 어느 순간 접할 때 한 점에서 만나고 그 접할 때 한 점인데 이렇게 얘들아 가팔라져도 너희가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거 정도는 상상할 수 있지. 지금 얘들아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맞아?
아, 미안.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맞아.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됐니 얘들아? 2차 함수가 더 빠르게 증가하니까 니네 직선과 빨간색 직선과 파란색 2차 함수가 2, 4분면 어딘가에서 얘들아 쭉 가다 보면 만나겠지. 왼쪽 위로 가다 보면. 그러니까 지금 좀 되게 특별한 순간에 얘들아 어떤 순간이 좀 되는 거냐 하면은 이렇게 딱 얘들아 접하는 어느 순간이 있을 거거든. 됐니 얘들아? 경계가 되는 것이. 그러니까 딱 접할 때보다 가팔라지면, 가팔라진다는 건 m값은 작아지는 걸 이야기하는 거야. 니네 뭐 마이너스 1보다 마이너스 2가 더 가팔라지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접할 때보다 가팔라지면 두 점, 접하면 한 점, 이거보다 얘들아 좀 완만하면 빵점. 물론 m이 0인 좀 특이한 케이스도 있지. 얘들아. M이 0이 지금 돼버리게 되면 딱 m이 0이어서 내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직선을 그어도 지금 파란색이랑 몇 점에서 만나게 돼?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 맞아. 접해버리게 되니까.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러니까 이게 너희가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어떤 느낌을 좀 가져야 되냐 하면 교점의 개수는 얘들아 항상 접점을 기준, 접선을 기준으로 바뀔 수밖에 없어. 우리 원 같은 것만 한번 생각을 해봐도 얘들아 원. 너희가 이제 요런 거 한번 봐보자잉. <clears throat> 뭐 원 같은 문제, 그러니까 사실 뭐 이렇게 뭐 직선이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교점의 개수 얘들아 바뀌는 문제 중에 제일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원 아니니? 딱 지금처럼 있으면 얘들아 빵점인데 뭐 접하면 한 점이고 뭐 밑으로 내려오면 두 점이고, 그러니까 항상 이런 건 우리가 접선을 기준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 교점의 개수의 변화에 경계가 되는 직선이 접할 때란 말이야. 그래서 나는 처음에 이제 이 문제를 풀어봤을 때 그러면은 일단은 뭐 기울기가 빨간색이 기울기 0일 때 그냥 뭐 3,0에서 한 점 만나는 건 괜찮은데, 그냥 파란색이랑 얘들아 이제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이 접하는 이 순간 보이지? 2, 4분면에서 접하는 요 순간 보이니 얘들아? 요 순간에 얘들아 m값을 한번 구해보자. 뭐 미분으로 구할 수도 있고 뭐 판별식으로 얘들아 구할 수도 있고, 이건 니네 마음일 것 같아 얘들아. 근데 뭐 판별식으로 한번 해볼게 얘들아. 뭐 원점에서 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도 있고, 뭐 이거는 간단한 문제니까. 아니면 내가 이제 판별식 이거의 제곱에다가, 그리고 이제 고2 문제니까 판별식으로도 한번 해주게 되면 얘가 mx랑 연립했을 때 판별식이 얘들아 0 나오는 거니까 4 넘어가면 이렇게 될 거고, x제곱 마이너스 6m 더하기 9 마이너스 4m의 x가 0. 그래서 너희가 x제곱에 마이너스 2로 묶어주게 되면 2m 플러스 3에, 나 여기 왜 m이라고 썼네, 여기 x자다. 얘가 지금 0.
그럼 너희가 이제 4m 제곱에 12의 m에 그 다음에 더하기 9에서 얘들아 빼기 9 짝수 판별식 쓰게 되면 m이 0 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 보이니 얘들아? M이 0 또는 마이너스 3. 아, 그러니까 m이 0일 때 접하는 거야. 뭐 계산 안 해봐도 눈깔에 보이는 건데 m이 마이너스 3일 때도 접하는구나. 그러니까 2차 함수가 얘들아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야. 2차 함수가. 근데 내가 조금 얘들아 이거 이 직선을 좀 옮겨 이거 좀 지워주고 그 다음에 조금 얘를 수정을 좀 해줄 건데 여기서 수정해서 다시 한번 그려줄게. 여기 2차 함수는 그래서 뭐 요런 식으로 얘들아 요렇게 딱 접한 얘들아 요런 2차 함수가 딱 그려지게 될 텐데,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 얘들아 기울기 m 값이 몇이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3이 된다. 이렇게 너희한테 이야기를 해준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3보다 작아지면 몇 점이 돼? 작아지면 2점이 되는 거야. 아까 상상해봤지? 마이너스 3에서 0 사이에 있으면 빵점, 0일 때는 한 점. 그리고 우리는 이제 m이 0 이하일 때만 볼 거니까 m이 양수일 때 이럴 때에 대해서는 우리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 물론 뭐 m이 양수면 항상 두 점에서 만나겠지, 지금 같은 경우는. 자, 그러면 내가 일단 밑에 녀석 잘 봐봐. 요 밑에 있는 녀석을 내가 파란색으로, 요 파란색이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부터 한번 표로 한번 만들어 볼게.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런 문제는 내가 기호화를 시킬 때 내가 요 함수를 f1x라고 잡을게. 위에 있는 함수는 내가 얘들아 얘를 f2의 x라고 좀 잡을게. 그냥 해설을 할 때 편의를 위해서 f1x, f2x라고 잡아주게 되면 빨간색이 f1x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오케이, 그걸 내가 뭐 g1x라고 할까? 얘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g1m이라고 할 거고, 빨간색 직선이 얘 위에 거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내가 g2m 이렇게 부를게. 변수가 m인 거야. m이 변하게 되면 너희가 교점의 개수가 얘들아 변하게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복잡한 문제를 풀 때 지금처럼 내가 함수 이름을 뭐 f1에 f2다, 뭐 g1에 g2다 이런 식으로 놓는 경우는 상당히 좀 유명한 얘들아 이제 기호화니까 뭐 이런 것도 너희가 요령 같은 거 알아놓으면 될 것 같아. 안 그러면 자꾸 말로만 하면 헷갈리잖아. 그럼 자 봐보자 얘들아. Y는 mx가 f1x랑 만나는 그 얘들아 이제 교점의 개수를 우리가 이제 g1m이다 라고 해서 내가 오른쪽에 좀 적어 놓을게. 그럼 g1의 m이라는 함수는 m 값이 얘들아 마이너스 3보다 작아버리게 되면 그러니까 엄청나게 가팔라진 거지? 그러면 몇 점에서 만나 얘들아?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거 알 거고, m 값이 얘들아 몇이 돼버리면 마이너스 3이 딱 돼버리면 접하는 상황이니까 한 점에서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마이너스 3에서, 아이고, 마이너스 3에서 너희가 이제 m이 0보다 작을 때, 0보다 작을 때 이럴 경우에는 너희가 이제 빵점에서 만나게 되고, 지금 같은 경우는 빵점에서 만나게 되고, m이 0이 되는 순간은 몇 점에서 만나는 거야? M이 0 돼버리면 너희가 이제 또 한 점에서 만나는 g1x를 이런 식으로 너희가 놓을 수가 있어. M이 0 이하일 때 우리가 g1x를 이야기한 거고, 좀 정리하면서 들어야 되더라. 그러니까 끝까지 못 가도 여기까지만 오는 것도 얘들아 너희한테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거든. 그리고 너희가 이제 아, 내가 왜 접하는 순간을 구했는지, 그리고 이제 이 문제를 통해서 아, 모든 역사는 접할 때 이루어지는구나. 사실 뭐 접선으로 낼 수밖에 없거든 얘들아. 문제 자체가 그때 변하게 될 거니까. 그래서 상상 한번 해보는 거야. M이 이제 마이너스 3이랑 0을 기준으로 내가 좀 이야기를 한번 해봤고, 그 g1x가 얘들아 이렇게 있는데, 야, 우리 GM이라는 것은 당연히 얘들아 G1M 값에다가 G2M 값이 지금 더해지게 될 거 아니냐. G1M이랑 얘들아 G2M이 지금 더해지게 돼야, 그러니까 지금 얘들아 F1이랑 만나는 교점이랑 F2랑 만나는 교점의 합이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전체적으로 GM이 지금 될 건데 그 중에 우리가 반쪽을 벌써 구했단 말이야. G1M은 내가 구한 거잖아 얘들아. G1M은. 그럼 너희가 G2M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야, 어차피 직선과 2차 함수의 만남이야. 많아야 교점이 몇 개야? 많아야 교점은 뭐 두 개 아니겠니 얘들아? 두 개 아니면 하나 아니면 빵개 뭐 이런 식으로 얘들아 돼줘야 되고, 자, 너희가 상상을 해보는 거야. 이? 내가 색깔을 얘를 그 여기 위에 있는 함수 얘들아 f2x를, 여기 f2x를 내가 아이고 초록색으로 좀 그려줄게 얘들아. 초록색으로. 여기 초록색으로 얘들아 이제 왜 이렇게 안 나오니? 초록색으로 요 2차 함수를 내가 초록색으로 막 그려볼 건데, 막 그리면서 너희가 얘들아 그러면 그 뭐시나 빨간색 직선이랑 몇 점에서 만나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볼 건데, 아래로 볼록인데 너희가 대칭축이 왼쪽인지 오른쪽인지도 모르고 m보다 얘들아 작을 때만 그려줘야지 된다. 뭐 이런 걸 우리가 좀 알고 있어. 그래서 여기 한번 봐보면, 잠깐만, 왜 키가 안 먹지 이게? 오, 답답해.
자, 얘들아, 만약에 내가 초록색 함수는 파란색보다는 조금 더 얘들아 이제 좀 가파르게, 그러니까 폭이 좀 좁게 우리가 한번 좀 그려볼 수 있도록 할게. 그래서 내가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그렸어, 얘들아. 이런 식으로 그려서 너희가 이제 그 빨간색 직선과 얘들아 이제 초록색 직선이 만나는 거에 대해서 살펴보면 얘들아 m이 음수잖아, 얘들아. M이 음수. 그럼 지금 같은 경우는 무조건 몇 점이 돼? 지금 같은 경우는 무조건 몇 점이 돼? 지금은 얘들아 몇 점 되는 거야? 두 점이 지금 되는 거 맞아. 지금 같은 경우에 두 점. 근데 이것도 얘들아 빨간색 기울기가 조금 더 낮아지게 되면 몇 점이 돼? 작아지게 되면, 접하게 되면 한 점인 케이스를 우리가 볼 수가 있을 텐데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상상하는 게 좀 어려워. 지금은 얘들아 초록색이랑 두 점인데 이런 식으로 얘들아 지금 주황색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에서 0 사이에 어딘가지. 마이너스 3부터 0 사이에 어딘가야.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너희가 지금 주황색보다 얘들아 좀 더 가파르다는 건 m값은 작은 건데 그럴 땐 너희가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 그러니까 최소한 너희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땐 두 점에서 만나. 그럼 벌써 얘들아 G2M이 여기 대충만 적을게 얘들아. G2의 M이 뭐 2일 때가 있을까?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2일 때가 있을까? 그럼 벌써 얘네들이 더해도 몇이 돼? 지금 4가 되는 거 맞아 얘들아? GM 값이 지금 4가 돼. 근데 주황색이 되는 순간 얘들아 주황색은 어느 범위 사이에 들어간다고? 여기 범위 사이에 들어간다고. 그럴 때 너희가 G2M의 개수, 지금 교점의 개수는 몇 개야? 한 개니까 1, 2랑 0 더하게 되면 몇 개 나와 얘들아? 벌써 하나밖에 안 나오지. 그러니까 4개짜리도 존재하는데 얘들아 하나짜리도 얘들아 하나짜리가 존재하게 되면 무조건 얘들아 모든 m이 0 이하일 때 언제나 연속이 지금 될 수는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희는 얘들아 G1M에다가 G2M이 더해졌을 때 맞니 얘들아? G1M이 불연속이란 말이야. 그럼 G2M도 불연속이 될 거야. 그래서 그 두 개의 함수의 합이 항상 일정하도록 너희가 그래프를 찾아줘야 되겠구나. 일단 초록색 같은 건 당연히 안 된다 뭐 이런 소리야. 초록색 같은 건. 자, 대칭축이 내가 오른쪽에 있는 것도 한번 상상을 해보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상상을 한번 해봐도, 자, 이 그래프도 얘들아 내가 좀 확대를 해서 잘 봐봐. 이 그래프도 얘들아 다 그리는 게 아니라 너희가 이 그래프가 계속 왼쪽으로 갈 거잖아. 계속 왼쪽으로 갈 건데 어느 x는 m보다 작을 때만 초록색 그래프가 그려지게 될 거란 말이야. 지금 같은 경우도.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리고 초록색은 얘들아 이제 파란색보다 가파르다라는 건 좀 알기 때문에 요거를 꼭 이제 그림 상상 잘 해봐 얘들아. 자세하게 해줄 때. 그래서 만약에 이제 어떤 m이 여기 어딘가가 m이 있어가지고 얘들아 그거보다 조금 가파른 함수가 이런 식으로 얘들아 그려져 있는 상황이야. 파란색 함수는 얘들아 여기보다 어느 쪽에 그려져 있는 상황이고 오른쪽에 얘들아 그려져 있는 상황. 뭐 이런 식으로 얘들아 보자 이 소리야. 그럼 이 경우도 m이 엄청나게 가팔라진다고 생각을 해봐. M이 엄청나게 가팔라지게 돼서 막 이런 식으로 얘들아 직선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버리게 되면 한 점, 그 다음에 여기 얘네들도 얘들아 언젠가 위로 올라가서 만나겠지. 두 점에서 만나겠지. 그럼 교점이 몇 개인 곳이 생겨? 네 개인 곳이 생긴단 말이야. M이 엄청나게 작아질 때 교점의 얘들아 개수의 합이 네 개인 곳이 생겨. 얘랑 더해져서 네 개인 곳이 생겨. 보이니 얘들아? 야 근데 G1M이 0인 곳도 있어. 야 어차피 내가 아까 말했잖아. 2차랑 교점 많아봤자 두 개 아니야? 그러면 얘랑 더해져서 얘들아 이거 값이 4가 나오려면 0이랑 더해져서 교점의 개수의 합이 4 나오려면 좀 이따가 몇 점에서 만나는 곳이 필요하다는 거야. 4점에서 만나는 곳이 필요한 건데 벌써 불가능하잖아. 됐니 얘들아? 그러니까 극명하게 얘들아 불가능한 거에 대해서 내가 니네한테 말을 해준 거거든 지금. 이 부분이. 그래서 그럼 뭐 지금 같은 경우도 얘들아 그래프가 뭐 지금처럼 그려져도 뭐 안 된다라는 건 좀 볼 수가 있고요. 되게 어렵지 얘들아. 좀 거기 뭐야 용기 내서 들어봐봐 얘들아. 어려운 건 맞는데 좀 버리진 않았으면 좋겠어 얘들아. 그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과정도 수학이 느는 과정이니까. 아무튼 뭐 이래 얘들아. 아무튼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너희가 아 그럼 벌써 교점이 여기서 벌써 교점이 두 개란 말이야. 근데 여기는 교점이 몇 개밖에 지금 없는 거야? 빵 개밖에 지금 없는 거잖아. 근데 너희가 다시 말하지만 G2M 더해져서 얘들아 함수값의 합이 일정해야 된다니까. 그러면 너희가 이 범위 내에서 G2M이 몇이 돼줘야 2가 돼줘야 0 더하기 2 하면 2가 나오겠지. 어차피 교점의 최대값은 두 개니까. 그 다음에 맨 위에 줄에 얘들아 교점이 두 개니까 이런 데 몇 개 나와야 돼? 빵 개 나와야지. 한 개라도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 한 개라도 나오게 되면 벌써 세 개잖아. 그럼 절대로 불가능하다니까. 그럼 여기 요런 데는 몇 개가 나와야 돼? 한 개가 나와야 되고 이런 데서도 얘들아 몇 개가 나와줘야 되겠어? 한 개가 좀 나와줘야 되지 않겠니? 그래야 합이 얘들아 G1M이랑 G2M이 얘들아 합이 2로 얘들아 일정할 수 있는 거 맞아? 아, 교점의 개수니까 얘들아 뭐 3, 뭐 4로 일정할 수가 없으니까 너희가 아, 교점의 개수가 이 두 개로 일정할 수밖에 없겠구나. 그러니까 G2M이 이런 형식으로 생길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것을 너희가 좀 이제 좀 이렇게 생각을 좀 해줘야 된다 이런 소리가 되지.
그래서 내가 이제 그래프를 한번 좀 그려볼 건데 힌트가 요거에 대한 힌트가, 야, 밑에 줄 봐봐. M이 0일 때 G1M이 1인데 그럼 G2M도 얘들아 몇이 될 수밖에 없어? 1이 될 수밖에 없는 거 맞아? 야, M이 0이면 누구 축인데 M이 0이면 Y는 0인 거 맞니? Y는 0이랑 한 점에서 만나야 돼. 그러니까 Y는 0이랑 뭐 해줘야 돼? 접해줘야 되는 거 맞아? 초록색 함수가 Y는 M이랑 접할 수밖에 없겠구나. 맞니? X축에 접하는 함수를 우리가 그릴 수밖에 없는데 이런 식으로 그리진 않을 거야. 이거는 얘들아 이것도 아까 내가 말했듯이 어차피 초록색 함수가 다 그려지는 게 아니잖아. X가 M보다 어느 쪽에 있을 때, 왼쪽에 있을 때만 그려지게 되는 거잖아, 얘들아. 이거 괜찮니? 그래서 내가 되는 케이스를 좀 그려줄 테니까 내가 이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얘들아 가서 좀 다시 요런 식으로 가서 여기쯤에 딱 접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는 얘들아 이렇게 요렇게 되는. 자, 지금 내가 그린 2차 함수 보이니 얘들아? 지금 2차 함수 내가 그린 거 보여? 지금 2차 함수는 내가 어떤 식으로 그린 거냐 하면 아까 m이 마이너스 3일 때 빨간색 직선이 파란색 2차 함수랑 접하는 접점 보이지 얘들아? 둘 다 내가 접점을 지나게끔 너희한테 준 거야. 됐니? 그래서 내가 이제 색깔 좀 바꿔가지고 보게 되면은 딱 요 점에서 접점에서 지금 만나는 순간이면서 자 얘들아 m보다 어떨 때 m보다 너희가 크거나 같을 때는 파란색이니까 내가 이제 여기 m 값을 이 접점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좀 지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내가 헷갈리니까 니네 이렇게. 그 다음에 m보다 얘들아 작을 때, m보다 작을 때 이런 식으로 내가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할게. 이런 함수를. 그리고 내가 파란색보다 초록색을 조금 더 얘들아 폭을 좀 좁게 그리기는 했어. 그럼 자 상상해 볼 테니까 다시 한번 가봐. 니네 이번에 초록색으로 내가 직선을 그릴 건데 자 얘들아 m이 0보다 얘들아 엄청 작지? 엄청 작아. 그럼 지금 얘들아 지금 이 순간 fx랑 몇 점에서 만나? 파란색이랑 몇 점에서 만나? 지금 파란색이랑 한 점이지? 파란색이랑 지금은 파란색이랑 몇 점 되는 거야? 한 점 되는 거 맞아? 됐니 얘들아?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전에 G1 요게 바뀌어야 돼. 요게 지금 한 점으로 바뀌는 거야. 왜냐면 구간을 나눴잖아. 내가 아까는 M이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그냥 두 개라고 했던 거고 얘들아. 지금은 파란색이 끝까지 다 그려지는 게 아니라 파란색이 얘들아 M보다 어느 쪽에 그려지니까 오른쪽에 그려지니까 몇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야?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야. 지금 한 점이야 얘들아 지금. 근데 초록색이랑은 몇 점에서 만나? 초록색 얘들아 언젠가 2, 4분면 가다 보면 초록색 함수랑 2차 함수랑 만나겠지. 그러니까 얘들아 총 개수 몇 점이 되는 거야? 두 점이 지금 되는 거야. 총 개수 자체가.
자, 그 다음에 요 연두색 직선을 내가 이런 식으로, 지금도 계속 두 점이야. 지금도 얘들아 계속 두 점이 되는데 딱 지금 딱 접할 때, 지금 접했지 얘들아? 지금도 얘들아 지금 전체적으로 함수의 교점의 개수가 몇 점 되는 거야? 두 점인 거 맞아? 보라색 점에서 한 번, 그 다음에 초록색 2차 함수랑 2, 4분면 왼쪽 위 어딘가에서 만날 거야. 지금 두 점이야. 그럼 얘보다 얘들아 좀 더 작게 이렇게 만들어도 두 점이지. 그럼 계속 두 점이고 계속 두 점이다가 m이 0이 되는 순간도, m이 0이 되는 순간도 몇 점이야? 접점 해가지고 총 몇 점이 돼? 두 점이 되니까 너희가 초록색 그래프를 얘들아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생각을 해줄 수밖에 없는 거야. 초록색 그래프는 맞니 얘들아? 너희가 이제 그 뭐시냐, 지금처럼 생겨야 요 점을 지나면서 판별식이 몇이 돼줘야 돼? x축에 접해야 되니까 0 이렇게 되어줘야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이런 너희가 이제 그 초록색을 상상을 해줘야 되는데, 내가 이거를 왜 여러 가지로 얘들아 앞에서도 보고 막 그랬냐면은, 우리가 어떤 함수의 얘들아 모양을 좀 따질 때 있잖아. 그러니까 어떤 문제는 아, 가능한 한 함수의 모양이 딱 4개니까 넷 중에 하나만 찾으면 되겠구나. 딱 내가 만약 그런 문제를 설명할 때는 나도 부담이 좀 없어. 얘들아 이런 모양이면 이거에서 안 돼? 이런 모양이면 이거에서 안 돼? 그냥 쭉쭉 안 되니까 남는 게 이거밖에 없어. 그래서 fx는 이거다 라고 너희한테 이제 그 뭐시냐 얘들아 풀이를 해주는 문제면, 이런 문제보다는 얘들아 난이도가 좀 작은 문제고 풀이하는 입장에서도 부담이 없단 말이야. 모든 케이스를 다 봐준 거니까. 근데 지금 8번 같은 경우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가 어떻게 생길지에 대한 모든 케이스를 다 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 너희가 막 뭐 위, x절편, y절편이 뭐 양수일 때, 음수일 때부터 해가지고 얘들아 대칭축이 오른쪽에 있을 때, 왼쪽에 있을 때 그걸 너희가 너희한테 일일이 다 보여주고서 다 안 된다라는 걸 보여주게 되면 얘들아 문제풀이도 뭐 거의 1시간 넘어가게 될 거고. 맞니 얘들아? 그러니까 나는 극명하게 안 되는 걸 너희한테 보여줬고 지금 되는 케이스를 너희한테 보여줬잖아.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처럼 얘들아 그려지면 진짜 계속 교점이 두 개니까 연속이네. 너희가 이런 식으로 이제 상상을 좀 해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나는 이 문제를 너희가 얘들아 볼 때 그냥 최소한 너희가 얘들아 8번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길 내가 기대해서 이 문제 풀어준 건 아니고, 아 지금 요런 모양이면 와 되게 신기하게 두 점이 되네. 아까 전에 얘들아 8번 문제 풀기 전에 뭐 7번 뭐 <coughs> 저번 시간 7번이었다든지 아니면 7번에 대한 추가 문제 같은 것도 좀 전에 풀었었잖아. 그럼 그런 특이한 케이스들을 너희가 눈으로 보면서 아 이런 식으로 해야 교점의 개수가 안 변하는구나. 됐니 얘들아? 그리고 얘들아 모든 거의 기준이 얘들아 접할 때가 기준이구나. 그러니까 지금 이게 답인 거 정도는 좀 알았으면 좋겠고, 뭐 계산은 말로만 할 건데 판별식 0이니까 a제곱 빼기 4b가 0일 거 아니냐. 됐니 얘들아? 그 다음에 니네 파란색 점을 지나니까 여기 얘들아 어때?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에다가 보라색 점 좌표 넣어버리면 되는 거지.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그거 뭐 연립까지는 내가 생략을 할 거고 8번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 그림을 너희가 얘들아 요거 하나 정도는 그려놓고서 너희가 이제 지금 이렇게 되게 특별하게 생겨야 불연속점이 안 생기는구나 한번 상상 정도는 해봤으면 좋겠어. 뭐 수능에 이게 나왔을 때 뭐 이거를 맞출 확률은 거의 없긴 한데 정답률이 한 1%도 안 될 것 같긴 한데 1%도 안 될 것 같긴 한데 얘들아 옛날에 찾아보니까 한 2. 몇 프로 나오긴 하더라. 아마 찍어서 좀 맞지 않았을까 하더라. 좀 찍어서도 맞고 뭐 그런 애들도 있을 거니까. 아무튼 요렇게 좀 복습해보시고 잠깐 한 30초 줄 테니까 적어봐. 그래서 우리가 한번 8번 같은 거 한번 좀 해봤고요, 얘들아. 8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뒤로 좀 가셔가지고 얘들아 뒤로 가셔서 이제 9번이랑 얘들아 이제 10번이랑 11번이랑 6번이랑 어우 다 강력한 것들 남아있는데 니네 내가 몇 번을 한번 해줄까? 지금 느낌이랑 9번 가는 게 낫겠지. 9번 한번 가보자. 나 그나마 제일 간단한 게 9번이니까 요것도 한번 펴보세요, 얘들아. 9번 같은 거.